부모님이 자식에게 받고 싶은 선물 부동의 1위 현금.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려고 하는데 얼마부터 세금을 내야 할까? 먼저 부모님께 용돈을 드릴 때 증여세를 내야 하는 경우와 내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어. 증여라는 건 재산을 무상으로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을 뜻하는데 재산을 대가 없이 공짜로 받으면 받는 사람은 증여세가 부과돼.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은 용돈으로는 소득이 없는 가족에게 보낸 생활비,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적정한 금액의 치료비나 교육비, 사회 통념상 적정한 금액의 결혼 축의금이나 축하금 등이 있어. 여기서 사회 통념상이라는 건 관할 세무서가 종합적으로 고려해 판단하는 금액이라 딱 얼마다 하고 정해진 건 아니야. 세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 고액의 용돈을 주거나 큰 금액의 입금이 반복된다면 세금을 물어야 해. 그래서 얼마부터 세금을 내야 하냐고? 결론부터 말하면 10년간 5천만 원까지는 증여세 걱정 없어. 다만 무심결에 보내다 보면 5천만 원을 넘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부모님께 용돈을 보내드리거나 입금을 할 때는 메모란에 생활비, 교육비 등을 적어놓고 비과세 항목이라는 증거를 남기는 게 좋아. 그럼 추후 세금 조사를 할 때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거든. 만약 10년간 5천만 원이 넘어가는 용돈을 드린다면 이 표에 따라 10%에서 50%까지 세금이 부과되니까 참고하도록 해. 오늘의 결론, 10년간 5천만 원 이내의 용돈은 세금을 부과하지 않아도 된다.